속보, KF-21 전투기 삼 호기 이미 날고 있었다. 비행의 비밀이 밝혀졌다. KF-21 비행 일본 반응. 한국이 어떻게 이런 전투기를 만들었지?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가 미래 핵심 사업으로 추진 중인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시제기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삼 호기를 대상으로 조종사 평가와 사출 성능 시험을 진행했는데요. 케이에이아이는 지난달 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사 주 동안 엔진 시험동에서 KF-21 시제 삼 호기를 대상으로 피브이아이, 조종사 평가와 내 외부 조명 지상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조종실 피브이아이 시험에서는 조종사와 구성품 간 인터페이스, 배치 조작 적합성 및 간섭성 등 지상 탈출 절차와 사출 여유 공간에 대한 평가가 수행됐는데요. 또 조명시험을 통해 조종실 내 외부 조명이 항공기 운용에 적합한지를 알 수 있게 조명 측정과 조종사 평가가 이뤄졌습니다. 평가에는 공군 조종사 일곱 명과 한국항공 조종사 일곱 명이 참여했으며 주 야간 환경에서 살펴봤는데요. 케이에이아이는 이번 지상시험을 통해 도출된 조종사 평가 의견들은 상호 검토와 협의를 거쳐 더욱 최적화된 KF-21 조종실 형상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에이아이는 안전 탈출을 위한 사출 성능 평가도 진행했는데요. 지난달 십일 일 사출 성능을 시험하기 위한 sled test, sled test를 수행했습니다. 이는 KF-21 전투기 단자형에 수행되는 총 구 회의 사출시험 중 여덟 번째 시험인데요. 사출시험은 지난 이월 십일에 시작해 약 구 개월간 탈출 시스템 개발업체인 마틴 베이커 에어크래프트, 마리틴 베이커 에어크래프트와 협업을 통해 진행됐습니다. 이번 시험을 통해 비상 상황에서도 조종사가 안전하게 탈출 가능한 사출 시스템의 성능 입증과 기본적인 탈출 성능의 안전성을 검정했는데요. 특히 단자형 KF-21 전투기 사출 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복자 항공기의 사출 시험은 내년 상반기 내 검증에 나설 계획입니다. 현재 케이에이아이의 KF-21 시제기 개발은 순항 중인데요. 시제기는 총 육 대 제작됩니다. 다양한 지상시험을 거쳐 내년 칠월 초도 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일 호기는 지난 사월에 양산됐습니다. 지난 구월에는 KF-21 보라매의 기체 하중을 평가하는 전기체 정적 구조 시험에 착수했는데요. KF-이십일은 공군 장기운영 전투기를 대체하는 차세대 전투기입니다. 케이에이아이는 이천십오 년부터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추진 중인데요.
건군 이래 최대 규모 무기체계 연구개발 사업으로 개발비만 총 팔조 팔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양산 후에는 공군에 납품될 예정입니다. 이. 한국 KF-21 날아오르자 중일 네티즌도 뜨거운 반응. 우리 기술력으로 개발한 국산 전투기 KF-21 이십구 일 역사적인 첫 비행에 성공했다. 지금까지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 유럽 컨소시엄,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뿐이다. 다만 실전에 투입되기 위해선 넘어야 할 과제가 적지 않게 남아있다. 앞서 이천이십 년 칠월 시작된 지상시험의 경우 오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내구성, 기능 분야별 성능, 전 기체 성능을 검증하는 과정이 진행될 예정이다. 이날 첫 비행을 시작으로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여 회에 이르는 시험 비행을 완수해야 블록 일 체계 개발이 종료된다는 게 방위사업청의 설명이다. 또한 내년 후반기에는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 관문도 거쳐야 한다. 이와 함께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가 예산 부족을 이유로 분담금 팔천여억 원을 계속 연체하고 있는 것도 부담이다. 이러한 크고 작은 난관들을 뛰어넘는다면 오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블록 일 초도 물량이 양산돼 실전에 배치될 것이란 관측이다. 한편 KF-21의 시험 비행에 완벽하게 성공하자 무기체계에 관심이 많은 중국과 일본의 네티즌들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특히 한중일, 삼 국 간에 진행되고 있는 전투기, 잠수함, 항공모함 등 각종 최첨단 국방전략 자산과 관련한 주제에 대해서는 온라인에서 매우 큰 관심사다. 손흥민의 이피엘 득점왕보다 더 큰 관심이라는 표현이 과언이 아니다. 물론 중국과 일본의 온라인 반응을 살펴보면 시샘과 견제가 복잡하게 얽혀있다. 다만 예상했던 것보다는 차세대 전투기 사업 자체에 대한 전문적인 담론이 많았다. KF-21의 성공적인 비행 소식이 전해진 이후 중국의 인터넷 포털인 바이두에선 어차피 미국이 다 도와준 거다. 한국 기술력을 어떻게 믿냐 는 식의 비아냥이 나왔다. 이는 군사적으로는 유사시 중국과 대척관계인 이상 어느 정도 예상했던 반응이다. 또 인도네시아는 또 뭐냐 는 반응도 있었다. 공동개발자로 참여하고 있는 인도네시아의 문제를 거론한 것으로 보인다. 중국 기술력이 최고니까 한국 KF-21은 볼 것도 없다. 일본에서는 육 세대 전투기가 이미 개발 중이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는 이미 수십 년 전 기술이어서 별 볼 일 없다 등의 반응도 있었다.
물론 한국은 아시아의 자랑이다. 정말 아무것도 없던 나라에서 이 정도까지 오다니 정말 놀라워. 한국이 우주로켓에 이어 전투기도 만드는 항공우주 강국이 됐다 등의 칭찬도 있었다. 반면 일본의 반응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적인 부문에 더 초점이 맞춰졌다. 최근 영국과 일본이 그동안 각자 개발해왔던 차세대 전투기 사업을 공동 개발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으로 보인다. 일본의 야후재팬에 올라온 관련 뉴스의 댓글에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일본의 엑스투와 마찬가지로 기이한 점은 전혀 없는 견실한 모습으로 보인다 는 의견과 함께 스텔스와에 대한 궁금증도 제기했다. 훌륭하다 등의 칭찬도 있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버그나 기체의 강도 부족, 레이더와 기체의 매칭 등 앞으로도 넘어야 할 문제가 많을 것이라고 적었다. 또 에프 투, F, 에이 일팔이, F, 타이푼, 그리펜, 에프 이이에이, 에프 삼십오 등도 이 같은 난관을 넘었다 는 점을 강조했다. 한편으론 케이에프 이십일이 향후 실전 배치될 시점에선 육 세대 전투기가 날기 시작할 때일 것이고 기존 에프 삼십오도 업그레이드돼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며 수출에는 제약이 있을 것이란 의견을 제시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벗어나 에프 삼십오 에이를 채용한 핀란드, 독일, 스위스, 캐나다 등을 보면 그럴 것 같다 는 의견도 남겼다. 삼. 케이에프 이십일 별로던데? 한국한테 자존심 상한 중국이 공개한 차세대 전투기. 지난달 십구일 국산 첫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초도 비행 성공은 국내외의 폭발적인 반응과 함께 많은 것을 시사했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자체 기술로 개발했다는 사실 자체가 해외 방산업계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고, 국내에서도 기술력을 입증해낸 연구진을 향해 찬사가 쏟아졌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 전력화가 동북아 공군력 균형을 바꿔놓을 수도 있다는 추측이 나왔는데, 한 홍콩 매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이 좋다면 한미 군사동맹을 고려할 때 중국의 위협이 될 수 있다 라고 언급했다. 그리고 이에 발끈한 건지 이후 중국 에스엔에스에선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비행 영상이 공개되었다. 공개된 사진과 매체 보도 케이에프 이십일 깎아내려는 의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험 비행 성공 사흘 만인 이십이일 웨이보와 틱톡 등 중국 에스엔에스에는 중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제이 삼십오의 사진과 동영상이 올라왔다. 에프씨 삼십일이라고도 불리는 이 전투기는 선양항공사가 개발 중인 중국의 두 번째 스텔스 전투기이다.
중국은 개발 중인 무기를 공식적으로 공개하지 않고 마치 유출된 듯 에스엔에스를 통해 흘리는 방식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KF-21을 의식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 이에 더해 중국 매체들이 KF-21과 제이 삼십오를 비교하며 제이 삼십오의 기술력이 더 우수하다 라는 식의 보도를 내보내고 있어 추측이 타당하다는 쪽에 무게가 실린다. 비교할 걸 해야지 에프 삼십오 판박이 제이 삼십오. 제이 삼십오는 사실상 KF-21의 비교 대상이 아니다. 아직 스텔스 기술이 완벽하지 않은 KF-21은 차후 무장창 매립 등 추가 개발을 거쳐 오 세대 전투기로 개량할 것을 염두에 두고 설계한 전투기지만 제이 삼십오는 스텔스 기능을 갖춘 상태에서 이를 실증하고자 만든 기체이기 때문이다. 더불어 제이 삼십오를 바라보는 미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은 좋지 않다. 과거 다수의 외신이 에프 삼십오 설계 정보가 중국 해커들에 의해 해킹을 당했다고 집중적으로 보도했는데 실제로 이후 공개된 제이 삼십오는 쌍발 라이트닝이라고 불릴 정도로 유사한 외형을 갖췄기 때문이다. 이번에 공개된 사진에서도 조종석 캐노피, 전자장비 등 에프 삼십오를 빼다 박은 모습을 보인다. 베끼는 거 참 좋아해. 네티즌들의 반응은 한편 KF-21을 의식해 제이 삼십오 영상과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한 중국을 본 네티즌들은 중국이 신경 쓴다는 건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 우리가 꼭 성공해야 할 이유가 생겼다. 나라는 큰데 속은 좁네. 짝퉁 가지고 힘주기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아직 개발 중인 제이 삼십오의 성능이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빠져나간 데이터가 꽤 많아 생각보다 괜찮은 전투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한다. 더불어 성능이 에프 삼십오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워낙 대량 생산에 능한 중국이라 수출용으로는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